어, 응, 쟤 누구 없느냐?
갓이 없어서 양반인 줄 몰랐소.
아, Oh my God을 말하는 건가?
조선시대 남자들의 필수품이자 신분의 상징이었던 갓. 원래는 현대의 모자처럼 햇빛을 가리는 용도로 사용했지만 재료와 제작 방법이 발전하면서 점차 사회성을 알 수 있는 관모로 사용되었습니다. 갓은 머리를 덮는 부분인 대우와 얼굴을 가려주고 햇빛과 비바람을 막아주는 양태로 이루어집니다.
그러면 내게도 갓을 만들어 다오.
안 돼요. 갓을 만들려면 세 명의 장인이 필요하단 말이오.
보통 갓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우를 만드는 장인과 양태를 만드는 장인, 대우와 양태를 연결해주는 장인까지 총 세 명의 손을 거쳐야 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갓 하나를 만드는데 보통 두 달이 걸렸다고 합니다.
뭐? 그럼 나보고 두 달이나 기다리라는 소리냐?
진정해 호랑아. 전통적인 갓 만들기 과정은 오랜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과정이 있어. 오늘은 키트를 사용해 십 분 안에 갓을 만들어 볼 거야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키트를 이용해서 한번 갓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 다 보시죠? 네, 먼저 이 나무 구슬을 빼가지고요, 고무줄에 끼워줄 거예요. 뭐 색깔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나무 구슬이 빠지지 않도록 양옆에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네, 참 쉽죠? 반대편에도 안 빠지도록 똑같이 매듭을 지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참 이쁘죠? 네, 뾰로롱 이렇게 네 개를 저희가 금방 해버렸어요. 그 다음에 이게 뭐였죠? 양태인가요? 네, 양태에 동그란 구멍이 있어요. 양태 키트에 동그란 구멍에 어, 끈을 각각 매다는 거예요. 마치 그런 어, 목걸이 장식이 되도록 네, 매달아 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매듭을 안 빠지도록 지어주면 돼요. 간단합니다. 네. 그 다음 뭐죠? 저게? 저 부분이?
대우를 동그랗게 말아서 저기 구멍이 있고 저기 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냥 껴주면 돼요. 네, 완성됐어요. 네, 그 다음에 네, 대우에 뚜껑을 덮어줄 거예요. 그리고 그 끝부분 저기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 있죠? 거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이면 돼요. 네, 양면 테이프를 떼가지고 네, 여기다 붙이면 됩니다. 짜잔, 다 했어요. 네, 그러면 그 양면 테이프가 붙은 부분을 어, 안쪽으로 해가지고 어, 대우 안쪽 벽면에 붙여주면 됩니다. 네, 빨리 감기 할게요. 네, 다 붙였어요. 뭔가 그럴싸하죠? 네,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. 이제 리본을, 아, 리본을 이 등분을 할 거예요. 가위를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이 등분 했죠? 어, 이 등분한 그 리본 끈을 그 대우 옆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. 그 구멍에다가 넣어가지고, 어, 안 빠지게 매듭을 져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네. 이렇게 하고, 어, 지저분한 끝부분은 가위로 잘라내주면 돼요. 네. 똑같이 반대편에도 다른 끈으로, 어, 구멍에다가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똑같이 지저분한 거 잘라주고요. 됐습니다. 참 쉽죠? 네. 그러면 아까 만든 양태랑 대우를 이제 합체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. 먼저 그 리본을 그 양태 구멍에다가 넣어서 쭉 빼시고요. 네. 그 다음 대우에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양태에 있는 구멍에 잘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요. 네, 이제 갓, 같죠? 네, 이제 모양이 그럴싸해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 장식을 갓에다가 붙여줄 거예요. 저 뒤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요. 네, 요거를 여기 대우 가운데 부분에다가 붙일 거예요. 이쁘죠? 네. 그 다음 더 이렇게 튼튼하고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, 어, 마지막 남은 뚜껑을 저 대우, 어, 위에다가 붙여주면 돼요. 네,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럼 안녕.
갓을 쓰니 이제야 좀 양반 같으십니다.
잉, 나 양반 아닌데. 이천이십이 년에 양반이 어디 있단 말이오?